구독, 좋아요 눌러주세요.
네, 여러분 안녕하세요. 부릉부릉 윤인철 팀장입니다. 제가 오늘 소개시켜드릴 차량 기아의 더뉴 K5 차량이고요. LPI 럭셔리 등급의 차량입니다. 이천십오 년식 십이만 킬로미터 탄 완전 무사고 차량이고요. 일단 외관 상태가 어떤지 같이 한번 살펴보실게요. 네, 여러분 외관 상태 같이 살펴보셨습니다. 일단 이 차량 색상 블랙, 펄 색상 차량이고요. 일단 외관 상태 저와 같이 꼼꼼히 자세하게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앞쪽 본네트부터 시작해서 그릴, 범퍼 라인 쭉 보게 되시면은 어, 일단은 검정색 차량 특성상 어, 약간씩의 장기 쓰는 눈에 살짝씩 비치고 있다는 거 참고해 주시면서 영상 시청해 주시면 될 것 같고요. 앞쪽에 그릴, 범퍼 쪽에는 네, 어디 뭐 돌방이라든지 깨짐 그런 현상 전혀 보여지지 않고 있고요. 자, 앞쪽 헤드라이트 한번 보시겠습니다. 앞쪽 헤드라이트 깨짐, 백화 현상 전혀 없고 관리 상태 굉장히 좋은 컨디션 보여주고 있고, 밑에 아래 하단부 안개등 역시 마찬가지로 관리 상태 굉장히 좋은 모습 보여주고 있습니다. 자, 이어서 운전석 쪽 측면부 라인 한번 보시겠습니다. 네, 운전석 쪽 사이드 보시면은 문콕 전혀 찾아볼 수 없는 그런 차량이고요. 자, 앞쪽 휠 타이어 한번 보시겠습니다. 앞쪽 타이어 트레드 약 육십 퍼센트 정도 남아있는 차량이고요. 휠 상태, 휠 상태는 여기 사이드 쪽에 미세한 흠집들 있고 이쪽에도 조금씩 있다는 거, 휠 상태는 그렇게 완벽하지는 않다는 거 참고해 주시면서 시청해 주시면 될 것 같고요. 그리고 휠 인치는 십육 인치 휠이 이렇게 들어가 있는 차량입니다. 이어서 뒤쪽 휠 타이어 한번 보시겠습니다. 뒤쪽 타이어 트레드 뒤쪽은 앞쪽보다 많이 남아있는 약 팔십 퍼센트 정도 남아있는 차량이고요. 아무래도 전륜구동 차량이다 보니까 앞쪽 타이어가 조금 더 마모가 된 모습 보여주고 있고, 뒤쪽 휠 컨디션 역시 앞에와 마찬가지로 앞쪽보다는 괜찮은데 군데군데 약간씩의 상처가 있다는 거 참고해 주시면 될 것 같고요. 자, 이어서 후면부 라인 한번 보시겠습니다. 후면부 라인 보게 되시면은 어, 기존 일 세대 K5보다는 조금 더 둥글둥글한 모습을 그런 모습을 보여주는 차량인데, 어, 뒤쪽에는 아쉽게도 약간씩의 흠집이 조금 보여요. 이쪽 라이트 쪽에도 약간의 흠집이 있고 이쪽 번호판 가드도 살짝 깨져 있는 모습인데, 그 외에 주요 골격 라인이나 뭐 범퍼, 트렁크 쪽에는 아무런 문제가 없다는 거 참고해 주시면 될 것 같고요. 이어서 트렁크 공간 한번 보시겠습니다.
자, 트렁크 공간 보게 되시면은 이렇게 엘피지, 엘피지 차량이기 때문에 뒤쪽에 가스통이 이렇게 들어가 있는 모습이고, 뭐 여러 가지 먼지털이개, 뭐 차 하나에 먼지털이개가 세 개가 들어있는 경우는 저도 처음 보는데 <laughs> 이렇게 먼지털이개가 이렇게 들어가 있는 차량이고, 삼각대 정상적으로 들어가 있고, 그리고 아래쪽 보게 되시면은 공구와 스페어 타이어가 이렇게 들어가 있는 차량입니다. 자, 그리고 밑으로 내려와 이쪽 보게 되시면은 후방 카메라 이렇게 장착이 되어 있고요. 후방 감지 센서 역시 정상적으로 부착이 되어 있는 차량입니다. 자, 이어서 조수석 쪽 측면부 라인 한번 보시겠습니다. 네, 조수석 쪽에도 문콕은 전혀 보여지지 않고 있는데 지금 이쪽에서 햇빛을 받아서 보고 계신데, 어, 제가 영상 앞서 말씀드렸다시피 검정색 차량이다 보니까 이렇게 흠집, 장기스 같은 거는 눈에, 생활기스는 눈에 보인다는 점 참고해 주시면 될 것 같고, 이어서 이 열 공간 한번 보시겠습니다. 자, 이렇게 이 열 공간 보게 되시면은 이 열 시트 컨디션은 굉장히 양호한 모습 보여주고 있고요. 밑에 바닥 쪽 매트 역시 굉장히 깔끔하게 잘 들어가 있는 모습입니다. 자, 이렇게 해서 차량 전반적인 외관 상태와 이 열 공간까지 보셨고, 이제 안쪽에 탑승을 해서 어떤 옵션들이 있는지 같이 한번 보실게요. 자, 이렇게 차량 안쪽으로 들어왔고요. 차량 키는 이렇게 생긴 스마트 키를 보유하고 있습니다. 시동 한번 걸어볼게요. 네, 역시나 엘피지답게 약간의 지연 시간이 있는데 시동 굉장히 부드럽게 잘 걸리고 있는 모습이고요. 그리고 여기 앞쪽 보게 되시면은 키로수 십이만 이백구십이 킬로미터, 십이만 킬로미터 정도 주행을 한 차량이고, 자, 이렇게 스티어링 휠 보게 되시면은 이렇게 커버가 씌워져 있는 모습이고, 안쪽에도 사용감 별로 없는 핸들이라는 거 참고해 주시면 될 것 같고요. 그리고 우측에 보시게 되시면은 사용자 설정 버튼, 크루즈 컨트롤 기능이 이렇게 들어가 있고, 핸들 좌측에는 볼륨 조절 버튼 및 핸즈프리 기능이 들어가 있고요. 그리고 이쪽에 에코 버튼까지 이렇게 들어가 있는 차량입니다. 자, 그리고 앞쪽에 보게 되시면은 투 채널 블랙박스가 이렇게 들어가 있고, 이 차량 럭셔리 등급 차량이라서 하향이 조금 떨어지는 감이 있는 차량인데 일반 룸미러가 이렇게 들어가 있는 차량이고, 밑으로 내려와서 쭉 보게 되시면은 순정 내비게이션이 이렇게 들어가 있고, 네, 후방 카메라 화질 역시 선명하게 뭐 깨짐이나 노이즈 없이 아주 선명한 화질 보여주고 있고요. 자, 그리고 이쪽 버튼들 보시면은 내비게이션 및 라디오, 그리고 블루투스 기능들 설정할 수 있는 버튼이 이렇게 들어가 있고, 더 밑에 내려와서 보게 되시면은 에어컨, 공조 시스템 버튼들이 이렇게 들어가 있고, 에어컨, 히터 다 정상적으로 작동이 되는 그런 차량입니다. 자, 그리고 밑으로 내려와서 계속 보게 되시면은 이렇게 수납 공간이 이렇게 하나 들어가 있고, 그리고 운전석, 조수석 이 단으로 조절이 가능한 열선 시트가 들어가 있는 차량입니다. 자, 그리고 이쪽 보게 되시면은 컵홀더 두 개 이렇게 들어가 있고, 네, 이렇게 열고 닫으면서 사용하실 수 있으시고요. 그리고 이쪽 열어보게 되시면은 센터 콘솔 박스, 굉장히 큼지막한 사이즈의 콘솔 박스 공간이 이렇게 들어가 있는 차량입니다.
자, 그리고 이쪽 보게 되시면은 이 차량 이렇게 무선, 무선 충전기까지 같이 <laughs> 딸려있는 차량이라서 이렇게 꽂아갖고 바로 사용하시면 되는 무선 충전기까지 드리고 있는 그런 차량입니다. 이렇게 해서 차량 전반적인 내부 옵션 같이 살펴보셨고요. 이제 내려서 엔진룸 한번 보러 가실게요. 자, 이렇게 바깥에 나와서 지금 엔진룸 열고 소리 듣고 있는데 엔진 소리 굉장히 준수한 엔진 소리 들려주고 있고요. 엘피지 자체가 원래 엔진 소리가 조용하기는 한데, 예, 그래도 이제 연식 좀 되거나 키로수 있는 것들은 그래도 시끄러운 소리가 나는 경우가 많은데 이 차량 엔진 소리 굉장히 양호한 차량이고, 전반적으로 이 차량 미세누유나 누유가 없는 성능상 올 양호 차량이기 때문에 뭐 누유 걱정 하나 없이 타실 수 있는 그런 차량이고, 이 차량 기본적으로 누후 엔진, 엘피아이 누후 엔진이 들어가 있는 차량이고 자동 육 단 미션이 탑재되어 있는 차량입니다. 자, 이렇게 차량 엔진룸까지 같이 살펴보셨고 이제 내려서 마지막 총 정리해 드릴게요. 자, 이렇게 저와 같이 오늘 더뉴 K5 엘피지 차량 같이 살펴보셨고, 어, K5 하면은 뭐 과학 오 호기 라고 해가지고 뭐 젊으신 분들이 이렇게 뭐 양카처럼 탄다라는 말이 굉장히 많은데, 이 차량 엘피지 차량으로서 정말 가성비 좋고 지금 판매 금액도 보시다시피 굉장히 합리적인 금액에 판매하고 있어서 가성비 추구하시는 분들한테는 굉장히 추천드릴 만한 차량인 것 같습니다. 자, 이 차량에 대한 마지막 자세한 스펙은 여기 앞쪽에 이렇게 자막으로 나갈 테니까 한 번 더 참고해 주시면 될 것 같고요. 이 차량에 대해서 구매 문의 또는 궁금하신 사항이 있으신 분들은 이쪽 상단에 보이시는 번호로 연락 주시면은 언제든지 친절하게 상담 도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앞으로 더욱더 가성비 넘치는 차량으로 찾아뵙는 윤인철 팀장 되겠습니다. 감사합니다.